해안 넘버 파이브 코스입니다. 지금 티샷 하고 있네요. 가장 경관이 좋은 코스입니다. 저희 동료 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가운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 거는 약간 좌측으로 간 것 같고요. 아, 좀 못 미쳤네요. 넘어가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생각외로 별로 안 나간 것 같아, 공이. 근데 가봐야지 알겠다. 몰라, 내 공도 글로 갔기 때문에 확인해 봐야 돼. 벙커에 한 분 계시고, 이쪽에서 보면, 어, 저쪽에 산방산이 멀리 보이고요. 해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고, 요 다음 홀까지는 링크스입니다. 벙커는 집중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아, 벙커샷 너무 잘했어요. 지금 이동하고 계시죠. 일단 이 바다를 보면서 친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제가 골프 치는 건지 지금 캘러웨이예요, 제 거.
이쪽으로 넘어보면 그린 뒤쪽에 저쪽에 아이씨, 아이씨씨 제주가 있고 부영호텔 하얏트가 보이고, 지금 한라산이 지금 눈에 덮여서 있습니다. 유채꽃도 보이네요. 바람이 너무 심한데. 나이스 버디. 아깝다. 아깝네요. 아, 이쪽 너무 경관 멋있다. 한라산 멀리 보이고. 제가 한번 한번 티비 화면 찍어, 찍어보겠습니다. 좀 더. 나이스 파. 야, 잘 친다. 다음 홀로 이동하겠습니다.
샷. 어우, 잘 맞았다. 나이스. 팝콘, 팝콘인데 팝콘. 뽕!
어디까지 친지 한번 볼까요?
Not bad.